저희 회사는 충북 청주에 있는 찾아가는 양조장이면서 도심 속의 아름다운 양조장이라는 테마를 가지고 전통주를 빚는 회사입니다. 제품으로서는 탁주, 약주, 과실주, 증류주 등을 생산해서 우리 전통주 산업을 활성화시키고 세계로 수출하는 기업이라는 마인드를 가지고 진행하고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우리가 원래 이제 내 자신이 농업인인데, 농업인으로서 이 가공, 유통까지 하고 있던 차에 6차 산업이라는 것이 이제 그때 당시에 처음 생소했던 말이기도 한데, 그 6차 산업이 뭐냐 그랬더니 우리가 농산물을 생산해서 가공해서 유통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니까 이건 나하고 딱 맞는 거다 생각해서 우리가 1차 생산을 하고 2차 또 가공해서 3차 유통까지, 그래서 이게 좋은 사업이다 해서 이제 그게 계기가 돼서 인증을 받게 됐죠. 이제 이게 우리가 6차 산업하는 사람들이 다 모두가 좋은 원료를 가지고 가공해서 좋은 상품을 만들어 놔도 이게 홍보나 유통 과정이 상당히 이제 어려운 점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6차 산업이라는 이제 마크를 달고 이제 유통사들을 찾아가서 비즈니스 할 때 그런 쪽에서 상당한 이제 도움이 됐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그 6차 산업이라는 것이 상당히 이제 초창기 때에는 이제 작은 규모로 이렇게 하는, 왜냐하면 내가 생산한 걸 또 가공하고 유통까지 해야 되니까 작은 규모를 위주로 해서 이제 했는데, 그것이 바로 이제 생산 기반을 이제 꼭 전제를 했기 때문이에요. 내가 생산한 농산물이라는 거를. 그런데 이제 점차적으로 그게 이제 시대가 흐름으로써 이게 확장성이 좀 떨어진다.
이게 6차 인증받은 지가 아마 오래됐기 때문에 이제는 이걸 더 산업화 시켜야 된다. 6차 산업인데 사실 6차 산업자가 조금의 무색할 정도로 이렇게 확산은 되고 있는데 이 늘어나지가 않고 있다. 규모가 좀 더 커져야 되는데 이제 그런 측면에서는 한계가 있다. 그래서 6차 산업을 발굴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기존에 있는 6차 산업을 어떻게 좀 더 확장해서 키울 것이냐를 이제는 고민할 때가 됐다. 그래서 시설의 보완이라든지 유통망의 확충이라든지 이런 것을 좀 늘려서 꼭 내가 생산한 농산물만이 아니라 내 이웃에서 또 생산 단체에서 생산한 농산물을 가지고 가공해서 유통해서 확장시키는 것에 대해서 좀 조금 너무 소홀하지 않나. 그런 쪽에 좀 6차 산업 이 사업을 좀 더 좀 이렇게 바꿀 전환이 되지 않나. 그때가 왔다 이렇게 생각합니다.